아, 어디 혼다를 하고 있어. 혼다는 초고수만 하는 거야, 초고수만.
케인님의 발언으로 혼다는 초고수만 해야 한다는 말이 유행하였는데, 초고수만 한다는 혼다를 스트리트파이터 투 대시 터보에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혼다는 압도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프레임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순식간에 밀려버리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현대에서는 진짜 고수용이 맞습니다. 혼다는 류, 켄 이외의 거의 모든 캐릭터에게 매우 유리한 포지션에 있다고도 알려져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혼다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혼다는 기본기, 기술, 잡기까지 모든 것이 최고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혼다를 상대하면서 가장 짜증났던 잡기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기는 총 세 가지로 첫 번째는 강킥 잡기입니다. 레버를 흔들면서 버튼을 연타하면 더 많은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영상처럼 잡기가 끝남과 동시에 점프 공격을 깔아두면 상대는 그 사이에 무적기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셉셉이는 모든 캐릭터에게 통하기 때문에 파훼법을 모른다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파훼법은 다음 잡기 설명이 끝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강펀치 잡기입니다. 이것도 강킥 잡기와 같은 조르기 기술입니다. 하지만 강펀치 잡기는 특정 캐릭터들에게 미칠 듯한 정력을 걸 수 있습니다. 특정 캐릭터는 춘리, 가일, 달심, 베가입니다. 강펀 잡기 후에 점프 중킥을 사용하면 캐릭터가 겹쳐지면서 구분하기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이것이 정말 위험한 잡기인 이유는 여기서 콤보가 한 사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거 한번 당하면 사실상 게임은 끝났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제 조르기에 당했을 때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조르기에 당했을 때는 점프 공격을 가드한 후에 대응해야 합니다. 가드 후에 무적기를 질러주는 첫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드 후에 먼저 잡기 공격을 시도하는 것인데 이건 운에 맡겨야 할 것 같습니다. 승룡으로 벗어날 수 있는 캐릭터는 류, 켄, 사가트로 그나마 안전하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고의 대공기를 가진 가일은 왜 제외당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일은 지금처럼 서머솔트를 쓰기 위해서 앉아서 모아줘야 하는데요. 하지만 격투게임에서 점프 공격은 중단 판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서서 막아야 합니다. 조르기 기술을 당할 때 레버와 버튼을 갈겨대야 빨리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앉을 시간도 없고 만약 앉았다 하더라도 점프 공격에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혼다가 계속 잡기 공격을 해올 것이라는 확신이 있을 때는 앉는 시간을 미리 주고 점프 공격에 한 대 맞아준 뒤에 서머솔트를 써주면 됩니다. 하지만 혼다가 역으로 잡으러 가지 않고 뒤로 빠져버린다면 가일은 빅 데미지를 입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일의 경우에는 혼다의 조르기에 당했을 때 어마어마하게 불리해집니다.
다음은 혼다의 중펀치 잡기입니다. 이 잡기가 혼다의 잡기 중에서 유일하게 상대를 다운시킬 수 있습니다. 조르기와 다르게 고정 데미지도 꽤나 강합니다. 이것으로 혼다 잡기에 대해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설명할 것은 특수기로 터보의 혼다만 유일하게 가졌습니다. 근접 상태에서 방향키 유지하며 중킥을 눌러주면 무릎으로 이 타를 때립니다. 그냥 쓰기엔 힘들고 낮은 타점의 역가드 공격 후에 콤보로 연결이 됩니다. 이 콤보를 성공하면 상대는 스턴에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상대는 아무것도 못하고 바로 죽어버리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혼다의 악마 같은 기본기, 킥 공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눈으로 보기만 해도 리치가 달심을 제외하면 가장 긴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앉아 공격도 아니라 서서 약킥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는 히트 시에 다운됩니다. 하지만 약킥의 경우에는 보이는 것과 다르게 어느 정도 가까이 붙어야 히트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과 같이 그래픽이 류의 겹침에도 불구하고 히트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프레임은 조금 길어지더라도 리치도 길어지는 중킥을 쓰면 이것은 해결됩니다. 약킥이 닿지 않던 거리를 중킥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중킥도 류에 겹치지만 히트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다음 순서인 강킥으로 리치를 더 늘려주면 됩니다. 이런 압도적인 성능으로 필드전에서도 어마어마하게 강한 친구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기본기 싸움을 한번 예로 들어서 연출해 보겠습니다. 류가 가진 가장 긴 기본기 앉아 중킥으로 혼다를 견제해 보겠습니다. 데미지는 둘째치고 류 혼자만 다운당하기 때문에 후상황은 혼다 편입니다. 혼다를 상대하려면 이렇게 끔찍한 필드전도 견뎌내야 합니다. 아직도 혼다가 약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가요? 이어서 보여드릴 것은 대공용 기본기입니다. 지금 쓰고 있는 강펀치는 모두들 씨피유 상대로도 많이 당해봤을 텐데요. 혼다 가까이 떨어지는 점프 공격에 대해서는 문다 무용으로 다 격추시킵니다. 역가드 공격마저 버튼 하나로 처리할 수 있으니 엄청난 성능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것을 엑스칼리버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엑스칼리버의 약점은 멀리서 날아오는 점프 공격입니다. 씨피유는 타이밍에 맞게 잘 때리지만 우리는 그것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원거리 점프 공격의 대응을 위해 또 다른 기본기로 받아칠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앉아 중킥입니다. 혼다의 앉아 중킥은 하단 판정도 아니고 다리에 오로지 공격 판정만 있습니다.
하지만 혼다의 오버파워 성능을 가진 기본기도 약점을 딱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거의 모든 캐릭터들이 쓸 수 있지만 혼다는 쓸 수 없는 캔슬입니다. 보통 기본기 후에 모션을 스킵하고 기술을 쓰는 것을 캔슬이라고 하는데, 제가 아무리 기본기를 쓴 후에 슈퍼 박치기를 하려고 해봐도 발동하지 않습니다. 고성능의 기본기에 가려진 혼다의 단점은 사실 격투게임에서 치명적이지만 앞에서 설명드린 모든 것들이 이것을 커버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혼다의 기술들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처음은 혼다의 간판 기술인 백열장수, 일명 때밀이입니다. 옆집에서 자고 있던 시추, 뽀삐도 쓸 수 있을 정도로 쓰기 쉬운 버튼 연타로 발동합니다. 터보부터 때밀이를 사용하면서 이동할 수 있게 되었고 무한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은 일반 필드전에서 히트시키기는 상당히 어려운데요. 혹은 히트시켰다 하더라도 중간에 무적기로 끼어들어 데미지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기술의 본질은 상대를 가드시키는 데 있습니다. 가드 데미지가 상당히 높고 한번 가드를 시작하면 멀어질 때까지 강제로 가드해야 합니다. 그래서 혼다 입장에서는 안전하게 체력을 깎을 수 있는 일방적인 폭력입니다. 안전하게 체력을 깎는 요령으로는 약펀치로 살짝 허치는 거리에서 발동시켜주는 겁니다. 다음은 혼다의 또 다른 간판 기술 슈퍼 박치기입니다. 방향키를 뒤로 모았다가 전진하며 펀치를 누르면 발동합니다. 주로 멀리서 상대에게 붙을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상대가 가드를 했다 하더라도 멀리 떨어지기 때문에 반격도 쉽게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 더 골 때리는 점이 있는데 기술 발동 후 공격 판정이 생길 때까지 무적 판정입니다. 그래서 전진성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대공용으로도 쓰일 수 있는 기술입니다. 느리게 보니까 확실히 엄청난 성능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기술은 터보로 넘어오면서 생긴 것인데 슈퍼 백관 떨어뜨리기입니다. 날아오를 때도 공격하고 엉덩이로 내려올 때도 공격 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공용으로도 쓰이는데 발동 시에 무적 판정을 갖고 있습니다. 무적 판정을 이용하여 장풍을 통과하면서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칙칙이의 대공용 기술과 흡사한 면이 조금 있네요. 하지만 이 기술은 특정 상황에 한 번에 스턴을 낼 수도 있습니다. 방법은 일 피면 이 피 자리로 가서 캐릭터와 근접한 상태일 때 사용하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캐릭터에게 다 통하는 비기는 아니고 류, 켄, 춘리에게만 통합니다. 또 앉아있는 모션 중에도 히트할 수 있기 때문에 긴장을 풀어서는 안됩니다. 다음은 혼다의 기본 콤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씨피에스니 뭐니 머리 아픈 버그성 강제 연결 따위 혼다에게는 필요 없습니다. 점프 강공격, 중펀치, 앉아 강펀치를 넣으면 높은 확률로 상대는 스턴입니다.
고작 기본기 세 방에 류가 스턴에 걸리는 거 보셨죠? 중펀치에서 강펀치로 연결하는데 필요한 테크닉은 일절 없습니다. 다만 중펀치 후에 강펀치를 넣겠다고 갈게 되면 때밀이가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한 타이밍에 버튼을 눌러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인데 재밌게 보셨나요? 예전에 스파투 네프를 즐기고 있을 때 저도 케인님과 똑같이 혼다에게 당한 적이 있는데요. 조사해보니 이건 정말 모르면 맞을 수밖에 없는 캐릭터였습니다. 도입부에 케인님이 혼다는 초고수만 하는 거다라고 했는데 완전히 동의하기는 어려운 말이고 내가 당하기 전에 먼저 죽이면 되는 캐릭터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 스파투 혼다 엔딩입니다. 이상 지금까지 또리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